자, 실시간 방송 간만에 틀었어요. 제가 안킬로사우루스 부싯돌 파밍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틀었습니다. 잠깐 방송이 떴나? 자, 방송이 떴, 떴네. 제가 이제 달려보겠습니다. 파밍. 자, 일단 무거운 거 좀 맡길게요. 다 별 많이 파밍 안 했는데 아르젠에다 집어넣고 맡기고 갑니다. 금방 파밍, 이 안킬로사우루스 파밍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, 물속에서, 물속에서는 공격 속도가 빨라지고 이속도 빨라집니다. 그래서 파밍을 물 밖에서는 보세요. 공격 속도가 느려졌죠. 지금 이렇게 느린데 물속으로 들어가면 또 속도가 바뀝니다. 걸음걸이도 느려요. 물속으로 들어갔어요. 저희는 터렛 총알, 포탑, 포탑에 이제 총알을 낄 때 그냥 이거 한번 딱 하면요, 만땅 그냥 총알 다 생산합니다. 근데 이것도 계속 할 수는 없어요. 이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한번 놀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이 안킬로 여러 마리 죽였어요. 이거 하다가, 이거 연구하다가 저기 뭐야, 산소 호흡곤란으로 안킬로가 많이 죽었습니다. 지금 물 밖에 있죠? 물속에, 물 바닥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원래 진짜 제대로 작업하려면 물속에 있는 돌을 다 까야 돼요. 여기 돌이 많습니다. 근데 이게 산소가 떨어지면 죽어요. 저도 죽고 안킬로도 죽어요. 제가 한 안킬로 열, 열세 마리 정도 죽였을 거야. 제가 저번에 그리핀, 그리핀 시, 시, 아, 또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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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산소, 산, 호흡곤란이다, 호흡곤란. 이것 봐. 숨을 쉬어야 돼요. 한 번씩. 그게 문제야. 잘못하다가 지금 방송하다가 또 저기 뭐 호흡곤란으로 죽을 뻔했어. 제가 저번에 그리핀 시공간 이탈 보여드렸잖아요. 그것도 제가 이거 연구하다가 그리핀이 여덟 마리 이상 죽었어요. 낙사해가지고, 낙댐, 낙댐 맞아가지고. 어, 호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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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흡곤란. 이거 무거워도 안 되고, 큰일났다. 큰일났다. 얼른 내려요. 내리면은 안킬로가 둥둥 떠요. 이것도 팁이에요. 다시 깔아앉습니다. 그 다음에.
제가 이걸로 몰라가지고 처음에는 안킬로가 호흡곤란으로 죽었거든요. 산소가 부족할 때, 어, 너무 무거워서 지금 안킬로가 움직이질 못해. 무거워도 안키 이것 봐. 부싯돌 올라가는 거 봐. 엄청 많이 캐져? 안킬로 잡아야 되겠다. 너무 무겁다. 지금 안킬로를 꺼내줘야 돼요. 무거워서. 안킬로 지금 물속에서 안 나온다? 큰일났다. 어휴, 큰일났다. 안킬로 물속에서 안 나와. 너무 무거워서 그래, 얘가. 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죽겠다. 무거운 거 다 버려야 되겠다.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이것도 팁이야. 어휴. 안킬로 저 세상 갈 뻔했네 또. 아, 이게 무게 관리를 잘해야 돼. 너무 파밍에 열중을 하면은 이것 봐, 너무 많이 생산을 했어. 봐봐요. 제가 캔 거. 이게 한 번, 한 번 파밍한 게 요 정도예요. 지금 두 배 이벤트도 아니거든요. 잠깐 버릴게요. 쓰레기 좀. 두 배 이벤트도 아닌데 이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한 거예요. 세 번. 또 한 번 물속에 들어가야 돼요. 물속에 또 한 번 들어가고, 너무 무거우면은 얘가 뜨지를 않네요. 물 밖으로. 요런 거를 쳐줘야 돼요. 물가에 있는 것도 많으니까. 물가에 있는 거를 물속에서 쳐줘야 돼요. 물 밖으로 나오면은 느려지니까. 파밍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얘가 수영을 되게 잘해요. 물속의 제왕이야. 물 밖에서는 엉금엉금 다니고 물속에 너무 없다. 이것 봐, 막 날라다녀. 물속에서 날라다녀. 엄청 빨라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을걸요? 안킬로는 물속에서 날라다녀요. 숨 좀 쉬고, 숨 쉬러 나왔어요. 이쪽으로, 물가로. 지금 방송 보고 치는 인간이 한, 한, 한 인간이 있는데, 그 공룡 판매상이 제 방송 보고 저를 찾아다니는 놈이 있어요. 그 자식 그냥 기다려봐, 또 한번 발라봐, 계속. 이 안달이 지금 저를 못 찾아서 안달이에요. 그 자식. 지금 이 서버를 장악하는데 걸림돌이 그 자식인데, 지금 걔네들 이제 발라버릴 겁니다. 제가 이 지금 총알 이빠이 생산해서 전 지역에다가 다 깔아놓을 거예요. 홍타. 숨 쉬어가면서 물속, 이게 안킬로는 물속에서 파밍을 하는 거예요. 물 밖에서는 엄청 느려져요. 벌써 무게 게이지 봐라. 무게 게이지 팍팍 차죠. 안킬로가 근데 무게가 많이 안 나가요. 이거는.
아, 싫은 말 말고님. 싫은 말고님 왜요? 지금 우리 정보 노출이 될까봐 조심히 방송을 하고 있어요. 요즘에 제가 방송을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자꾸 건드려대요. 아, 방송 보고 와가지고. 저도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, 이것만 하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. <laughs> 까망님도, 까망님이랑 저랑 이제 게임을 하면서 어차피 털려봤자 얼마나 털리냐, 털리고 또 게임 해가지고 또 발전시키고 하면서 하는 게 이 게임이다 그랬어요. 털리는 거에 멘탈을 나가거나 그러면 안 되고, 자, 이렇게 숨 쉬고 물 밖으로 나와서 숨 쉬고, 이게 뭐, 이게 안킬로가 제가 볼 때는 모기 애벌레야. 이게 원래 물속에서 사는 거야. 모기 애벌레, 장구벌레 있잖아요, 장구벌레. 이게 공룡이 아니라 장구벌레였어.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봐봐요. 꼬부라져가지고. 이게 장구벌레가 맞아요. 이게 번데기 상태예요, 번데기. 그 다음에 숨 쉬고 올라와서 이렇게 숨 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돌멩이 상태 보고 하늘 막 날아다니잖아. 물속에서 날아다니잖아. 최고야, 최고. 다른 날아다니는 공룡들보다 더 좋아. 이렇게 돌멩이 다 까주고요. 벌써 무거워지려고 그런다. 와, 무게가 이게 너무 무거우면 안 돼요. 너무 무거우면 얘가 뜨지를 않아. 물 밖으로 나가는데 엄청 빨라. 걸어다니면 느려요. 안킬로는 육지에서. 육지에서 걸어다니면 되게 느려요. 이제 더 못 캐. 이제 무거워서 이 아르젠이 무거워가지고 더 이상 못 캐요. 아르젠이 이제 무거워. 아유, 씨, 아르젠 탑승이 안 되냐. 저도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봐봐요. 지금 아르젠이 엄청 무겁죠? 제가 들고 있을 때 이, 이게 끝이야. 이게 한 번 세팅, 세팅이에요, 세팅. 이제 안킬로 데리고 가가지고 작업 끝. 완료. 자, 밥 먹으러 갈게요. 다음에도 봬요. 다른 팁이 또 있는데 그것까지 공개는 안 할게요. 나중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봬요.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. 저녁 식사.